전라중학교 최연서 오 미터 십오.
십오.
은메달 동강중학교 권가은 오 미터 십육. 금메달 서산여자중학교 이승아 오 미터 이십사.
얘들아, 이거 보고 가자. 네. 여자 고등학교.
이상 여자중학교 멀리뛰기 종목에 대한 시상이었습니다. 시상 한국초등목사연맹 박현춘 부회장께서 하셨습니다.
나도 오랜만에 좀 걷고 싶다. 사십 대, 오십 대 이러면 나가야 되나?
네. 이어서 트랙에서는 여자고등학교 일 학년 백 미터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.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. 릴레이 노여우 남항고등학교, 이 레인 황세정 충현고등학교, 삼 레인 한예우 덕계고등학교, 사 레인 이현채 경명여자고등학교, 오 레인 Lee Da-won 전남체육고등학교, 육 레인 최지연 경북체육고등학교, 칠 레인 강윤지 문산 수옥고등학교, 팔 레인 김다윤 경기 오월과학고등학교.
자, 기다렸습니다. 여러분들 기다리는 백 미터 결승 경기 삼 레인, 오 레인. 자, 삼 레인, 오 레인, 그리고 육 레인. 자, 오 레인, 육 레인, 삼 레인이네요. 자, 오 레인에는 전남체육고등학교 Lee Da-won. 자, 잠시 후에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정확한 기록과 순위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금메달은 오 레인 전남체육고등학교 Lee Da-won, 은메달 육 레인 경북체육고등학교 최지연. 자, 그리고 동메달은 삼 레인 덕계고등학교 한예은.